우리 사랑하는 교우님들은 언제 가장 행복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행복했던 그 순간에 그 행복이 얼마나 지속되던가요? 학생들은, 공부하는 학생들은 본인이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면 아마 그 순간은 행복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좋은 학교를 가면 갈수록 스트레스는 더 큽니다. 왜냐하면 과정을 마치고 나와야 하고 졸업할 때쯤이 되면 스트레스는 더 커지죠. 왜냐하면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데이트할 때는 좋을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여자분들 다 결혼하셔서 다 속으셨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끝까지 사랑할 줄 알았더니 결혼해보니까 태도가 바뀌어지는 일들이 많이 있죠. 원래 남자라는 동물은 소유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어밴던하는 경향이 많은 게 그게 남자랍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네. 조금 일찍 아셨으면 나는 후회감도 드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남자와 여자는 심리 구조가 많이 달라요. 어찌됐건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행복할 것 같죠? 어, 그렇지만 그 자녀 때문에 나는 울어본 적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나는 내 자녀 때문에 울어본 적이 없다. 아마 지금도 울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예. 아무리 자녀가 부모에게 효, 효도를 한다고 아무리 해도 부모는 자녀를 볼 때 짠한 겁니다. 안쓰러운 겁니다. 이제 나이가 다 들어서 retire하고 집에서 쉬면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편안하게 쉴 것 같지만 집에서 쉬셔도 바쁘시죠, 다들. <laughs> 네. 결국 이 땅에는 쉼이라고 하는 것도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인간이 이렇게 만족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걸 누릴 수 있는 게 이 땅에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던 안 믿던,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그 허전함과 허무함을 달려보기 위해서 세상으로 달려 들어가는 거고 쾌락을 따라가 보기도 하는 거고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말씀을 통해 아, 이 땅은 지나가는 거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군사로, 순례자로, 나그네로 이 땅을 지나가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 땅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더 큰 행복을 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행복이고 이 자체가 기적이에요. 이 시간 없으면 여러분들 뭐 하실 겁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아, 당연히 가요. 물론이에요. 그러나 예수가 그 안에 들어가면 정직합니다. 성실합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기 원하지 않습니다. 그건 예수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회사에서 일을 할 때 내 상관은, 우리의 상관은 사람이 아니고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니까요. 우리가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있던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과 제 보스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어떤 분야에 있든지 간에 우리의 보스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심정으로 열심히 일할 뿐이에요. 잘하고 못하고는 그 다음이에요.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성실한 거예요. 정직한 거예요. 좀 잘 못해도 성실하고 정직하면 그 기술은 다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유능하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박식해도 불성실하고 진실하지 못하면 그 사람과 우리가 어떻게 같이 일을 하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삶의 이유도 바뀔 뿐만 아니라 삶의 동기도 바뀌고 바라보는 목적지가 이 땅이 아니기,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부유해지고 싶고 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 합니까? 자기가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왜 그러한 걸 추구합니까? 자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안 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면 세상 사람들도 알아봐요. 결국은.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좋은 자리 가려면 줄도 있어야 되고 누가 밀어줘야 되고. 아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사의 사장인데 중요한 사람을 써야 돼요. 아무리 저 사람과 인격 관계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친구고 그의 뭐 아버지하고 친구고 뭐 해도 정말 중요한 자리에 사람을 쓸 때는 그런 거 전혀 안 봅니다. 뭘 보죠? 저 사람의 능력과 성실성, 그거 딱 하나 봐요. 왜냐면 그 자리에 엄한 사람 갖다 놓으면 회사가 망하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가서는 인간관계로 그렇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성실성과 그 사람의 유능함으로 그 사람을 하이어하게끔 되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땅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정말 예수를 진짜로 믿으면, 왜 자꾸 진짜 진짜 얘기하냐면 너무 가짜들이 많으니까. 예. 진짜로 믿으면 성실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뭐냐면 정말 예수를 믿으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주님의 뜻에 맞는가? 아니라면 과감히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해도. 그게 힘든 거예요.
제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어떤 학교에 한 육 개월 정도 미만으로 있었던 학교가 있었어요. 그때 고등학교 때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학교를 이렇게 진득하니 오래 다녀보질 못했어요. 뭐 일 년 다니고 전학 가고 또 전학 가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 고등학교가 십육 반까지 있었는데 그 학교에 서울대 출신 국사 선생님이 딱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잘생기셨는지 호남이셨고 키도 크셨고 그리고 얼마나 착하고 선하신지 학생들이 쫓아가면 뭐 다 들어주고 다 얘기해주고 또 얼마나 수업을 잘 가르치시는지 학부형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자율학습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녀들 키워보셨을 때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을 이제 정확하게 뭐 세 시, 네 시까지 하고 그 다음에 뭐 다섯 시 넘어서는 자율학습이라고 해서 열 시까지 학교에 잡아둘 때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거 하기 싫어 도망가다가 주임 선생님한테 잡히면 이만한 몽댕이로 그냥 매, 매왔던 그 시절이거든요. 근데 그날은 그 국사 선생님이 일 반부터 시작해서 십육 반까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무슨 얘기를 해요. 일 반에 들어가서 얘기를 하면 학생들이 막 웃습니다. 그리고는 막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으로 가는데 학생들이 그 선생님을 따라가요. 무슨 뭐 국회의원 선거하는 것처럼 움직일 때마다 사십 명, 오십 명, 뭐 백 명씩 그 선생님 뒤를 졸졸졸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 반까지 왔어요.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서울대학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서울대학교에는 그 중간에 이렇게 호수가 하나 있단다. 근데 학생들이 거기 앉아서 그 호수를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 물, 물속에 퐁당 빠져서 죽는 사람들이 많어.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갑자기 이 선생님. 귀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허허허 웃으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 그런 데는 안 빠진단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분 또 다시 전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너무 풍자적으로, 너무 간접적으로, 아무도 뭐라고 해야 될까, 거부감이 일으키지 않을 만한 정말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식으로 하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학생들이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성실하게 학생들을 가르쳤는지 그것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비난하는 부모, 학부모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저는 그때는 잘 몰랐죠. 뭐 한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뭐 수험 공부 때문에 그게 뭐, 뭐가 들어오겠어요. 그때는 몰랐죠. 시간이 지나서 그 선생님을 생각해 보니까 그 선생님은 기독교인이었다. 여러분, 전도하는 게요, 쉽지 않습니다. 나가서 불성실한 사람이 나가서, 사람들과 갈등 있는 사람이 나가서 전도하면요, 그 소리 안 들어요. 누군가에게 어떠한 진리나 더군다나 종교를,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종교니까 종교를 소개할 때, 예수를 말할 때 그 말을 들으려면 그 사람이 신뢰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직장도 안 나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안 좋은 일만 하고 큰 소리 나오고 험한 말만 나오고 갈등하는데 그 사람이 나가서 전도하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겠습니까? 홈리스들이 갑자기 홈리스 이렇게 구걸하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예수 믿으세요. 그럼 그 말 듣겠습니까? 안 듣죠. 결국 예수를 온전히 믿으면 예수님을 말하고 싶어요. 근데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 예수님을 말하고 싶기 때문에 삶의 태도가 바뀌는 거예요. 이건 어떤 인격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삶의 본질이 바뀌어져요. 그러니까 내가 뭘 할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라고 늘 예수님을 생각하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가는 곳이 거룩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으로 좌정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평강을 누리는 거예요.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과 저만 바뀌면 여러분들 주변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과 저만 바뀌면 돼요. 당신이 문제가 아니고 누가 문제예요? 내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내가 문제입니다라고 나만 바뀌면, 우리 스스로가 바뀌기 시작하면, 그래서 나도 바뀌고 너도 바뀌고 저, 저 사람도 바뀌고 해서 각각의 사람들이 바뀌기 시작하면 그때 성령의 사랑의 띠로 하나 되는 일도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나는 바뀌기 싫은데 네가 잘못했어. 그러면 끊임없는 이 반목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그가 기도 부탁을 하는 대목이 오늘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사슬에 매인 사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두 글자로 죄수. <laughs> 바울은 복음 전하다가 잡혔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강직하고 정직하고 담대한 사람도 고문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문은 아무도 못 이겨내요. 우리가 교회사를 보면 대한민국에 이렇게 순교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그 고문을 받다가 그게 생명이 다 돼서 순교하신 거예요. 아마 조금 사실 수 있으면 나 예수 안 믿어요. 그럴, 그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대부분 고문을 견딘 다음에 끝까지 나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대부분 고문 받는 중에 말할 기회도 없이 다 돌아가신 거거든요, 사실은.
바울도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잡혔어요. 로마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쇠사슬로 매임받았어요. 여러분, 오늘날도 감옥이 그런데 바울 당시에 바울이 얼마나 힘든 곳이었겠어요. 그 안에 화장실이나 제대로 있었겠어요? 그래, 그 안에가 얼마나 냄새가 나고 사람 죽은 시신 냄새도 날 것이고, 근데 거기 잡혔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기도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감옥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억압을 받고 고초를 당할 건데 그 상황 속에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렇게 망설이지 않도록 끝까지 복음을 말할 수 있도록 예수만 증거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 기도 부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부탁하십니까? 물론 우리의 연약함과 또 우리가 하는 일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를 당연히 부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시면서 일평생 단 한 번이라도 나 예수 증거 잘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 부탁해 하신 적 있으세요? 단 한 번이라도? 예수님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예수를 잘 말할 수 있도록 나 기도해 줘. 그렇게 부탁하신 적 한 번이라도 있으세요? 우리 자식 좋은 대학 가게 기도해 줘. 이 병 낫게 기도해 줘. 하는 일 잘 되게 해줘. 이런 기도는 부탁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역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예수를 바로 예수만 증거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 줘. 이렇게 기도 부탁해 보신 적 있으시냐라고 이렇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바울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어려운 일을 이렇게 당하고 감옥에 가게 되는데 그러한 일들이 단순히 육과 혈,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 관계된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 십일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직면한 그 어려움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로마 군인들에 의해 잡혀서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모습이지만, 그러나 바울은 그 근본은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역사해서 바울이 그렇게 감옥에 갇히는 것으로 이해를 했어요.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세상에서는 열심히 일을 하면 인정받고요, 승진도 하고요. 또 스몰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돈을 벌, 법니다. 실제로. 정말 열심히 일을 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근데 여러분, 교회 와서 열심히 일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욕을 더 먹습니다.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회 와서 봉사하고 교회를 섬기다가 욕을 들으면 그때 뭐라고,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할렐루야. <laughs> 따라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을 위해서 어떤 일이든지 열심히 하게 되면 돌아오는 것이 고난일 수 있고 역경일 수 있고 안 좋은 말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 그 가운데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더 깊이 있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교회 나올 때 사람 보고 오지 말고 누구, 누구 보고 오라고요? 예수님, 주님만 보고 오라고요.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하던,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던 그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심정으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신앙은 사실 신앙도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에 이렇게 걸어갈 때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예수님처럼 걸어가지만 풍랑을 바라볼 때는 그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처럼 그게 불신의 상태거든요, 사실은. 여러분들과 제가 이 풍랑이 여러분들과 제 주변에 너무너무 많아요. 실망한 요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러면서까지 교회를 가야 하나, 예수를 믿어야 되나, 그러한 이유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사실은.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의 인생에 왜 어려움과 역경이 오냐? 여러분, 조금 힘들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많이 힘들면 기도할 힘도 안 나요. 제 말 맞아요, 틀려요? 네. 정말 힘들면 기도가 안 나와요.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아직 그만큼 힘든 건 아니에요, 사실은. 왜 그렇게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냐 하면 예수를 못 믿게 하기 위해서. 마귀는 불신자들에겐 관심이 없어요. 마귀의 큰 목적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못 믿게 하는 거고, 예수를 믿었어도 예수를 못 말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예수만 말하면 어려움이 와요. 오늘날도 모함을 하고 오늘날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왜 전신갑주를 이야기하냐면, 이 전신갑주라고 하는 거는 이 로마 군인들이 전쟁에 나갈 때 이렇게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방패를 드는 그 실제적인 그러한 그, 어, 이 무기에 관계된 그 모형이거든요. 전신갑주 그럼 우리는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울 당시에는 전신갑주 그러면 아, 완전히 이 군복을 입은 무장된 군인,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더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전쟁 가운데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과 저의, 저는 지금 영적 전쟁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이 영적 전쟁을 치룬, 치르기 위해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진리, 평안의 복음, 믿음, 구원 이런 표현들을, 말씀의 검, 이렇게 표현들을 다 그냥 이 전신갑주에 그냥 빗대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뭐 말씀의 검 이런 건 몰라도 돼요. 말씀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뭐 진리의 허리띠, 허리띠 몰라도 돼요. 우리는 진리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나머지는 다 그 본질적인 걸 설명하기 위해 빗대어 설명한 거예요. 여러분들과 저에게는 진리가 필요하고 복음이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하고 그리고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없으면 우리는 영적인 전투에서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할 때에 가장 큰 적이 누구예요? 자기 자신이에요. 그게 예수님 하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길, 너 자신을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그 길만이 승리하는 길이야. 이전에는 내가 원하는 곳에 내 맘대로 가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내 뜻대로 하지만 앞으로는 나를 부인했기 때문에, 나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 계획도 접는 거예요. 내 생각도 접는 거예요. 내 꿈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받으려고. 그래서 말씀 읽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방향을 발견하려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 때는 애굽의 종으로서 살지만 자기들이 먹고 싶은 고기도 먹고 자기, 자기들이 가고 싶은 데로 갈 수가 있지만, 그러나 광야로 들어가면서부터, 출애굽에서 광야로 들어가면서부터는 가고 싶은 데도 못 가요. 왜? 구름 기둥의 인도가 없으면 낮에도 못 가요. 불 기둥의 인도가 없으면 밤에도 못 가요. 고기를 먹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야지만 고기를 먹어요.
음식을 먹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셔야지만 음식을 먹어요. 그것도 자기들 마음대로 보관도 못해요. 목말라도 반석을 깨고 하나님께서 그 반석에서 물을 주셔야만 물을 마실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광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예 없는 거예요. 자기 부인 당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여러분들과 제가 지나온 인생을 한번 돌이켜보세요. 후회되는 일들도 있고 즐거운 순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지나온 그 인생 가운데 정말로 여러분들과 제가 노력을 하고 몸을 했기 때문에 그 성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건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준비해 놓으신 것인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봐 보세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 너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예수를 믿게 된 것도, 주님을 섬기게 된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도, 그리고 앞으로 인생을 마치고 이 땅을 떠날 때도 모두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섭리와 계획 속에 있단다 라고 성경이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평안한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과 저는 살아도 주님 것, 죽어도 주님 것. 그럼 걱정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땅에 걱정할 요소들은 많아요. 그걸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어려운 일들이 많다는 것도 제가 너무나 잘 알아요. 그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살고 죽는 문제보다는 큰 문제 아니거든요. 하나님 나라 가는 것보다 그렇게 큰 문제 아니거든요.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 품에 안길 것이 확실한데 왜 근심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심판하기 위해 쳐다보시는 게 아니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구약성경의 그 글을 인용하면 그의 날개 아래 우리를 포옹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게 신약성경으로 오면 성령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개념이거든요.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한다는 이야기 아닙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바로 믿기 시작하면 인생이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반드시 신자에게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는 세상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임하는 그 하나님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너희가 주 안에서와 주님의 힘의 능력으로. 주님의 힘의 능력의 근원이 뭔데요? 말씀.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을 때 마귀가 와서 배고프지? 그럼 이 떡을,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봐. 그때 그 극도로 배고픈 그 순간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말씀으로 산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안 먹고는 못 사는 거예요. 교회 왜 오나? 하나님의 말씀 나누러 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인생의 의미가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행복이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기쁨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말씀 밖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훌륭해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즐거울지 모르겠지만 들어가 보세요. 늪이에요, 늪. 글로 들어가면 나오려고 발버둥 치면 더 빠져들어가는 늪이라고요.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건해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또 아무리 대궐 같은 집에 살아도, 아무리 훌륭한 자동차를 타도 여러분들과 제 마음에 근심되는 근심거리가 있으면 밥이 맛없습니다. 즐겁지 않습니다. 그 근심거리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러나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연약해도 근심거리가 없으면 밥에 물을 말아서 김치하고 먹어도 근심거리가 없으면 즐거워요. 근데 아무 좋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근심거리가 있으면 소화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근심거리가 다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근심거리는 여전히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과 저에게 보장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모든 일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이고, 혹 우리가 이겨내지 못한다 할지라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심이 사라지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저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만 의존하여 이 짧은 생 무사히 잘 지나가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는 저와 교우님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